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아니, 국민이 원래 수업 받으려고 했던 곳 있는데 거기 못하게 됐어요.
왜?
국민이가 실력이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빨리. 네, 여러분, 지금 국민이가 지금 없잖아요. 없는 이유가 원래는 여기에 온 목적이 영어 학교 때문에 이제 여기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첫 영어 학교 수업을 들었는데 지금 끝나고 저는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보이네요, 지금.
찍고 오네요?
네, 아니 원래 저희가 온 목적이 국민이 영어 학교 때문에 온 거잖아요.
아, 근데 그거 할 말 있는데.
왜요?
아니, 국민이 원래 수업 받으려고 했던 곳 있는데 거기 못하게 됐어요.
왜?
아니, 선생님이랑 수업을 하다 보니까 국민이가 실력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좋다고 하더라고요.
실력이 왜?
<laughs> 아니, 국민이가 사실 알파벳을 모르거든요.
무슨 소리야?
근데 이제 막상 수업을 했는데 영어를 알아듣기도 다 알아듣고 말도 잘해가지고 국제학교 있는 그 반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지금 잠깐만 입꼬리 올라갔는데 아빠 어쩔 수 없네.
아니 왜 그러냐면 국민이가 저희하고 있을 때 영어 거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영어 좀 해보라 그러면 맨날 응아 똥 응아 똥 뭐라 그러지?
Yeah?
국민이 와봐.
What's your name?
잠깐만.
What is your favorite color? 이런 식이, 이런 식.
아니 저 믿을 수가 없는데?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원장쌤이 한국어로 이름이 뭐야 했는데 쑥스러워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갑자기 원어민을 만나자마자 바로 야 하면서 <laughs> 반응이. 그래가지고 어쨌든 반이 바뀌면서 원래 다음 주에 가야 되는데 내일부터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짜?
그래서 준비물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학교 가는 것처럼?
네, 한번 사러 가볼까요?
국민이 학교 사러 왔는데.
여기 딱 다이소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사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 다이소는 과연 어떨지. 지금 여기 통이 있는데 국민이 간식도 싸가야 되거든요. 이런 거 사놓으면 이렇게 종류별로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요? 근데 가격이 안 좋겠어요. 설마 엄청 비싸진 않겠죠?
그러니까
야, 긴장되는데? 일단 이거 합시다. 필기구를 사야 되는데 필통이 너무 안 좋아. 한국 다이소 너무 그립네요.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좀 가방도 필요하니까 이 가운데에는 이 도시락통을 넣을 수 있거든요. 요 앞에는 또 다른 필기구 넣을 수 있겠더라고요. 원래 공부 잘하는 애들이 또 형광펜 쓰는 거 알죠?
형광펜을 왜 사요? 펜이
느낌 있잖아요, 느낌. 아니, 펜은 국민 고릅시다. 국민아, 펜 골라봐.
레인보우.
그것도 좋다, 색깔별로.
그럼 얘 빼요.
형광.
형광펜은 필요 없죠.
그러면 그냥 레인보우 펜만 넣어줍시다. 아니, 가격표가 없던데 이거 얼마입니까?
다 1,800원.
아, 이게 전부 다 1,800.
그냥 무조건 1,800원.
5.9가 1,800원이라는 소리인데 진짜 다 1,800원인데? 괜찮은데 그러면? 이거 1,800원인 거잖아요. 그럼 이제 우리 간식 사러 가시죠. 크게 한인마트도 있거든요. 우리가 먹을 게 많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한식파잖아요, 한식파.
엄청 깔끔하게 잘 돼 있는데요?
여기 혹시 한국 아니에요?
다 있는데?
그거 완전 깔끔하게 돼 있어.
없는 게 없어요. 아니, 미역국이지, 미역국. 이거 국민이 아침 먹고 가야 되니까 미역국.
햇반 사야죠.
이런 거 하나 사놓으면 되지 않을까요? 약간 여기 간식이 진짜 많아요.
아니, 간식으로 과자를 가져놓는다고?
아니, 밥은 어차피 못 먹어요. 1시 반에 끝나거든요. 도착해서 밥을 먹으면 되니까 간식을 위주로 사면 됩니다. 한 여러 개 골라 이제 계속 학교 다녀야 되니까
간식으로 과자만 싸줘요? 과일도 싸야죠.
과일도 쌀게요, 과일도. 장을 다 봤고요. 내일 아침 9시부터 1시 반까지거든요. 그래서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일단 오늘 빨리 집으로 들어갑시다.
뭐야, 집에 오자마자 지금 공부하는 거예요?
이제 알파벳 지금 이제 하고 있거든요.
오.
잘하네. 지금 잘 적는데요. 국민 왼손잡이 확정. 오른손 아, 아, 아 이랬잖아. 우리는 A라고 하는데 아, 애플 이렇게 거야? 우리랑 다르네. <laughs> 지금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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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쓴다고. 이러다가 금방 파닉스도 떼겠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아침 8시고요. 9시까지 가야 되니까 일단 저 먼저 준비를 해볼게요. 지금 국민이는 여전히 자고 있습니다. 워낙 늦잠 자는 스타일이니까 한 30분 전에 깨어야겠어요.
네, 국민이 지금 일어났거든요? 요리하는 겁니까, 지금?
네, 제가 또 요리를 좀 잘하죠. 햇반 돌렸고요. 계란 삶기. 아침에 시간 없고 바쁠 때는 김밥이 최고거든요. 그치? 맞아?
지금 국민이가 오늘의 간식 빼빼로.
여기 이거 가운데에 넣고요. 통은 여기 넣고 이런 것도 장난감도 넣어놨어요.
국민이 어제 산 거.
제가 아까 삶은 계란 국민이가 흰자만 먹거든요. 이거 흰자. 그리고 선풍기 더울까봐. 아, 물도. 이렇게 하면 오, 무거워! 알찬 책가방.
국민 들어봐 한번. 오, 됐어.
아. 지금 9시까지인데 지금 56분이거든요. 지금 양치하고 있거든요. 지금 첫날부터 늦겠어요. 첫날부터. 빨리 가야 돼, 빨리. 다녀올게요. 갑시다, 가. 지금 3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근데 좋은 점이 있어요. 저희 건물 바로 밑에 학원이 있어요. 일단 빨리 가보시죠. 9시다. 거의 딱 정각에 도착하겠는데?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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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챙겨. 국민 잘 들어가. 들어가면 돼, 들어가. 안녕. 아니, 첫날인데 너무 그냥 쿨하게 잘 들어가는데요. 일단 저는 보냈으니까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저희 숙소고 여기가 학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넓은 광장이 있거든요. 아니, 진짜 살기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수영장 바로 옆에 헬스장이 있고 저희 아파트 안에 있어요. 지금 운동하러 왔는데 제가 깜빡하고 운동화를 안 가져와서 슬리퍼 <laughs> 신고 하려고요. 그래도 운동을 해야 되니까. 30분째 했는데 제가 이웃 주민을 만났어. 웬일이야. 이웃 주민!
국민이 가니까 좋으면 안 돼. 슬퍼요.
되게 좋아 보이시는데.
슬퍼요. 너무 국민이 보고 싶다.
이분 슬픈 표정이 이거예요.
아, 너무 슬퍼. 지금 운동을 끝내고 샤워를 하고 나왔더니 연락이 왔더라고요. 아니, 국민이가 지금 잘 지내고 있대요. 근데 웃지는 않는다. <laughs> 근데 국민이가 원래 워낙에 낯을 많이 가리니까 적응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민이 끝났다. 국민 어땠어? 첫 수업 얘기 좀 한번 해줘. 어땠어? 친구 많이 사귀었어? 진짜? 너 남자친구들이랑 많이 놀았다는데?
국민, 너 지금 학교 끝나고 왔는데 학원 뭐 했어?
빠빠!
빠빠했다고?
빠빠, 엄마.
빠빠미야? 여러분 해석 좀 해주세요. 이게 뭔 소리예요 이게? 지금 여기에 국민이가 수업한 게 있거든요. 뭐야? 그림 그리고 단어를 배웠네. 단어. 아, 그러네. 도형 배우고 실질적인 날씨에 대한 것도 배우고 문장으로 되어 있는 거를 읽고 했네. 우와. 근데 지금 저희한테 얘기 안 하는 그걸 한번 진짜 제가 계속 끼아님이 말하는데도 저는 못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갈 데가 있습니다. 마리아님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키즈 카페인데 영어로 놀아준대요. 거기 한번 가보시죠.
그럼 몰래 보도록 하죠. 국민이 지금 영어 수업 하기 전에
지금 시간이 좀 남았는데 여기가 말레이시아판 다이소래요.
Always low price.
국민이가 또 첫 수업을 잘했잖아요. 하나 살 수 있게 해줍시다.
이거 사야지.
아니, 하나 살 건데 하나만 사세요, 하나만.
하나 살 거라고요, 하나. 아, 저 물건이 뭐 여러 가지 많네.
한글이야, 한글. 근데 왜 얼굴은 왜 무슨 한인마트입니까?
얼마요?
뭐 신라면부터 1,500원.
신라면 얼마야?
괜찮은데?
국민 뭐 벌써 골랐어? Jelly bean?
젤리네, 젤리.
이게 모양이 이뻐서 산 거야?
아니, 근데 진짜 다이소 같네. 국민아 모자 한번 봐봐.
이게 얼마예요? 1200. 아, 싸네. 진짜 싸. 진짜 다이소처럼 이 새끼 다 있어.
이거 뭐야? 칫솔이야? 이거 얼만데?
이거 뺄게.
뺄 거야? 이거 600원이잖아, 이거.
600원, 600원.
괜찮은데 가격? 요즘 국민이 공부하는 중이니까 이런 볼펜 색깔은 괜찮을 것 같거든. 600원이고 괜찮다 이거는. 지금 저희 수업 받으러 왔는데 나 깜짝 놀랐어. 1시간 30분 하거든요. 10,000원도 안 해요. 선생님이 붙어서 하는데.
아니 근데 오늘 중요한 게 얼마나 talking about을 하는지 지금 몰래 찍어야 되거든요.
국민이 영어 실력 궁금하대요. 얘 지금 수업 들어갔거든요. 오, 여기 클라이밍도 엄청 크게 있고 이런 activity를 같이 하는 건가 봐요. 오, 지금 국민이 한다, 국민이. 과연 이거 할 수 있나? 오오오오, 오, 잘하는데, 잘하는데. 근데 지금 영어로 말할 기회가 없어. 지금 운동한다고. <laughs> 지금 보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다고 영어가 들리긴 하지만 말할 필요가 없어. 국민이가 말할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취재가 어렵겠는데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저 넘을 수 있나? 우와, 와, 잘 넘는데? 우와와와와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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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저거 진짜 어려운데? 올라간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의지의 한국인. 오!
잘하는데? 국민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해. 시작. 오, 국민이 좋았어, 좋았어. 그렇게 해도, 그렇게 해도 돼. 자, 이건 넘을 수 있을까? 국민이한테 엄청난, 오! 야, 너 잘 넘는다? 됐다. 오, 올라간다고? 올라간다고? 무리, 무리, 무리. 오, 잘했어, 잘했어. 아니, 여기는 운동을 해서 영어 실력을 들을 순 없거든요. 아니, 다음에 한번 진짜.
국민이의 미스테리한 영어 실력 다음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